톱스타뉴스 김성희 기자, 닐슨코리아가 발표한 46주차 2024년 11월 11일에서 11월 17일 시청률 집계에 따르면 tvN 드라마 정년이가 1위를 차지했다. 김태리와 신예은이 주연을 맡은 정년이는 343만 1000명의 시청자 수와 14.691%의 시청률을 기록했다. 이는 지난주 대비 시청자 수가 45만 3천명 증가하고 시청률이 1.645% 상승한 수치다. 2위는 KBS2 드라마 다리미 패밀리로 김정현과 금새록이 주연을 맡아 290만 4천명의 시청자와 16.9%의 시청률을 기록했다. 이 역시 전주 대비 시청자 수가 15만 7천명 증가하고 시청률도 1.000% 상승하며 눈길을 끌었다. SBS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 다시 쓰는 육아일기는 227만 4천명의 시청자와 12.9%의 시청률로 3위에 올랐다. 전주 대비 7만 2천명의 시청자가 늘어났고 시청률도 0.300% 상승했다. 4위는 김남길, 이하늬, 김성균, 성준이 주연한 SBS 드라마 열혈사제2가 차지했다. 이 드라마는 210만 1000명의 시청자와 10.9%의 시청률을 기록했으나 시청자 수는 1만 9천명 감소하고 시청률은 0.200% 하락했다. 5위는 SBS 스포츠 중계인 2026 북중미 월드컵 한국, 쿠웨이트 경기로 201만 7천명의 시청자와 10.6%의 시청률을 기록했다. 축구 경기 특성상 많은 시청자들이 몰려 주목받았다. 이어 6위는 박하나와 박상란 주연이 KBS1 드라마 결혼하자 맹꽁아로 192만 3천명의 시청자와 11.9%의 시청률을 기록했다. 이 드라마는 시청자 수가 전주 대비 4만 1000명 증가하며 꾸준한 인기를 이어갔다. 7위는 김소연, 김성령, 김선영, 이세희, 연우진이 출연한 JTBC 드라마 정숙한 세일즈로 시청자 수 158만 2천명과 7.143%의 시청률을 기록했다. 지난주 대비 시청자 수는 40만 7천명 증가했으며 시청률도 1.968% 상승했다. 8위는 MBC 드라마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로 한석규, 채원빈, 한혜리, 오연수가 출연한다. 이 작품은 152만 1000명의 시청자와 9.6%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시청자 수가 전주 대비 41만 7천명 증가하고 시청률도 2.700% 상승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.
9위는 KBS2의 1박 2일이 150만 6천 명의 시청자와 7.8%의 시청률을 기록했다. 그러나 시청자 수는 6만 7천 명 감소하고 시청률도 0.800% 하락해 소폭의 하락세를 보였다. 10위는 TVN의 삼시세끼로 추정 시청자 수는 148만 3천 명, 시청률은 6.356%로 나타났다. 이 역시 전주 대비 시청자 수가 13만 3천 명 감소하고 시청률은 1.168% 하락했다. 이번 주간 시청률 분석에서는 정년이와 다리미 패밀리가 상위를 차지하며 드라마와 예능이 고르게 사랑받고 있는 모습이 두드러졌다.